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고민 해결해 드릴까요?
제가 노원구 하계동에 학여울 청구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데 전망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요, 네, 여기 보유 중이라고 하셨는데요. 거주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제가 이천 년도에 구입해서 주거, 저기, 거주하다가 이천팔 년도부터 지금 매도, 저기 뭐죠?
네.
그 세, 세를 주고 있거든요.
전세를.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천 년도에 매수를 하신 거면 한 이십 년 정도 보유를 하신 거네요.
예, 예.
네, 몇 평대 보유하고 계세요?
삼십이 평이요.
삼십이 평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노원구 하계동에 있는 학여울 청구 아파트 보유를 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전망이 좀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꽤 오랫동안 보유를 하셨어요. 자, 소장님 여기는 어떻게 보시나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오랫동안 보유하셨어요?
네네.
예,
제가 십여 년 살고 십여 년은 지금 세를 주고 있는데 제가 계획으로는 가- 다시 그곳에 들어갈 계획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서 그냥 계속 세를 주고 그냥 있는 게 나을지 아니면 이번에 처분을 하고 약간 안쪽으로 금액에 맞춰서 평수는 줄이고 옮기는 게 나을지 좀 판단을 서기가 쉽지가 않아서요.
음, 음. 어, 여기가 지금 몇 평이에요?
삼십이 평이요.
삼십이 평.
네.
예, 삼십이 평. 지금 여기가 바로 그 중랑천 바로 붙어 있어서 괜, 예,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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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보니까.
네.
지하철은 하계역으로 갑니까?
지하철요?
예,
예, 지하철 하계역.
하계역.
하계역하고 요번에 그 월계역까지 가는 다리가 단지 내에 연결이 돼서 일 호선도 탈 수 있어요.
응. 아, 요거 다리 연결돼 있네요, 진짜.
네네, 네.
여기 보니까 연결돼 있어요.
<laughs> 아, 예.
어, 예. 아, 이거 이 단지에는 상당히 호재는 호재네요, 지금.
아, 그래요?
예, 이게, 이게 본래 가려면 이렇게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죠?
네네.
바로 이제 건너면은 바로 이게 바로 연결이 바로 돼 있죠?
예, 맞아요.
예, 이게 호재는 호재네, 지금 보니까. 예, 이거 호재에 맞고요.
아, 그러면, 네네.
이게 상당히 큰 호재예요.
아, 그래요?
예, 이게 다리가 연결된 게, 물론 뭐 하계역하고도 뭐 가까우니까 상관없어.
네네.
칠 호선이고 가까우니까 상관없지만, 요렇게 지하철을 어, 이렇게 다리를 놔가지고서 바로 어, 환승하게 할 수 있게끔 돼 있는데, 지금 여기가 어, 지금 어떤 호재 중심은 아니죠.
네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지금 그 하계역이, 하계역에 지하철 하나 더 들어오잖아요.
네.
경전철 도, 동북선 왕십리에서 상계동까지 가는 거.
아, 그런가요? <laughs> 제가 잘 몰라서. 아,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이게 하나 더 들어와요. 호재가 아직 있어요, 여기. 어, 호재가 아직 있어서 이 아파트는 주변에 뭐 살기도 괜찮고 중랑천도 있고, 그리고 동부, 동부간선도로 지하화잖아요.
아, 예, 예. 살기는 너무 편해요.
음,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도 있고.
네네.
그래서 상당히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아, 그럼 그냥 가지고 있어도 되는 건가요?
예, 저는 가지고 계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여기를 벗어나서 우리가 간다 그러면은 저는 무조건 이 밑쪽에 가면은 광운대역 있잖아요.
아, 예, 예. 네네. 네. 네네.
광운대역 쪽에 그, 곧 그 광운대역이 역세권 개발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지티엑스도 들어오고, 예, 신호선도 들어오고, 그리고 또 그쪽에 아파트들 미룡미성 삼 호라고 재건축도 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그쪽 라인이 호재가 가장 커요.
네네.
그래서 이걸 매도하고 그쪽으로 만약에 들어오실 수만 있다면 저는 그쪽으로라도 그쪽으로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렇지 않고 여기서 그냥 비슷한 아파트를 가는 것보다는 여기가 훨씬 낫다고 말씀드리는 거죠.
네네. 아, 아, 광운대 쪽으로 옮기거나 그게 안 될 경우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낫겠다.
그렇죠. 여기는 호재가 또 있으니까.
아, 예. 아,
아, 그리고 여기 연결돼 있는 거 이게, 이게 하계교라고 돼 있는데요.
네. 네네.
여기 연결돼 있는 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가치가 엄청나게 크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살면서 조금씩이라도 오를 수 있는 아파트라서 어, 그쪽으로 뭔가 이렇게 파격적으로 어, 바-, 방향을 바꿔서 간다거나 이러면 모르지만은, 음, 그렇지 않으면 굳이 이걸 팔고 어디로, 혹시 어디로 가실 생각 한 건 있어요?
네. 아니요, 제가 그 지금 오랫동안 보유하고 있는데 타 지역에 비해서는 오름폭이 좀 낮은 것 같아서 제가 조금 그 처분을 하고 그 좀 중심적으로 성동구나 이런 쪽으로 평수는 좀 줄여서 옮겨볼까 지금 생각만 하고 있었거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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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저 성동구나 뭐 마포구나 이런 중심 쪽으로, 어, 그거는 저는 맞는 방향이라고 봐요.
네네네네. 네네. 아, 그것도 괜찮고 갖고 있어도 되고.
예, 그거, 그게, 그게 하- 이제 앞으로 제가 그 강의할 때 많이 말씀드렸었어요, 사실.
예, 예. 네. 네.
앞으로 서울도 지역적인 차별화가 점점 커질 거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르는 곳과 오르지 않는 곳으로 이게 크게 전부 양분화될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그렇다면은 앞으로 오를 수 있는 지역에 지금이라도 먼저 더 많이 오를 수 있는 지역 이런 쪽으로 방향을 가는 잡아보는 게 맞고, 제가 말씀드렸던 내, 얘기는 뭐냐면은 이거를 만약에 매도를 하고 이 인근에 어느 쪽으로 가는 거는 아니고, 어, 아니고 차라리 조금 더 지금 뭐 아까 성동구 얘기도 하셨잖아요.
네. 아, 예, 예.
예, 성동구도 괜찮지만은 바로 밑에 광운대 이쪽이 어마어마한 호재거든요, 거기가.
아, 예.
어, 그러니까 그쪽 라인으로 가든지 성동구로 가든지 이거는 한 단계 높여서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훨씬 어, 투자의 방향에서는 맞는 방향이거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거지, 어, 여기를 뭐 딴 데 가지 말고 여기가 엄청난 호재가 있으니까 떠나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니에요.
음.
음.
그러면 가, 말씀하신 광운대 쪽이나 성동구 쪽이 아니면은 굳이 그 지역에서 옮길 거면은 굳이 안, 안 옮기는 게 나을 것이다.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예, 그렇게 이해가면 되네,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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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부동산 고민 가지고 계세요?
아, 예, 제가 용산구 청파동 삼가 청파동 성당 근처에 투자금 일억 오천 정도로 이제 알아보고 있는데 향후 전망이 어떨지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청파동의 성당 근처에 다세대 주택을 지금 보고 계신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일억 오천만 원 정도요?
네.
네, 여기 보신 이유가 특별히 있으신가요?
아, 예. 어, 청- 청파동이 전망이 좋다고 이야기를 듣다가 때마침 아는 분이 이쪽을 소개해 주셔가지고 문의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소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그 지금 청파동에 지금 보셨다 그랬죠?
네.
음, 거기는 어떤 혹시 이유가 있어서 그쪽을 보신 건가요?
아, 전망이 좋다고 얘기를 듣다가 이제 아는 분이 소개를 또 해주셔가지고요.
전망이 좋다고요?
네.
음, 잠깐만요. 제가 한번 볼게요. 전망은 좋은데, 자, 청파동 같은 경우에 용산이잖아요. 용산.
네네.
예, 용산인데 용산 같은 경우는 지금 용산에 호재가 있죠. 국제업무지구.
네.
예, 국제업무지구라고 이게 예전에는, 예전에 전임시장 때는, 저, 전전시장 때는 단군 이래 최대 개발 사업이라 할 정도로 엄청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그런 개발 사업이었거든요. 근데 그 바로 청파 이쪽 국제업무지구 건너편이 이제 원효로, 그 다음 위쪽이 서계동 청파동인데 그 서계 청파동이 옛날에는, 예전에는 다 개발 계획이 있었거든요. 예, 그러다가 원효로도 있었고 다 없어졌는데 이쪽, 그쪽이 어쨌든 옛날에 개발 계획이 있었고 그리고 국제업무지구가 개발되면은 바로 그 낡은 그런 단독주택의 빌라 밀집 지역들은 개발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항상 우리는 그 최선책을 찾다가 이 사, 차선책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이 송파 이, 이 지금 어느 쪽이라 그러셨죠?
네. 아, 예. 청파동 삼가 이제 청파동 성당 근처에 있는데.
성당 근처면은 그 위쪽이네요. 그러니까 저 숙대 있는데.
네네.
예. 그러면은 그쪽은 옛날에는 개발 계획이 다 있고 있었어요. 있었는데 지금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서울 이 용산의 호재는 국제업무지구하고 서울역이에요.
이 서울역, 서울역이 지금 뭐 지티엑스 A 노선, B 노선 다 들어오지, 신안산선, 신분당선, 연장선 들어오지, 광명 고속철도 들어오죠. 앞으로 다섯 개 노선 들어오고 서울역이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바뀌고요. 예, 그리고 거기 서울역 바로 위에 강북 코엑스가 최초로 생겨요. 예, 이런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생기는 곳이 이 서울역이거든요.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물론 청파동은 좋은 곳이에요. 그쪽도 예전에 개발 계획이 있었지만은 이쪽에 국제업무지구 라인 쪽에 이쪽 라인으로 붙거나 아니면은 서울역 쪽에 붙거나 가까이 붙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청파동은 조금 떨어져 있잖아요.
네, 맞.
예, 그래서 붙어야 된다. 왜 그러냐면은 항상 호재, 호재의 크기가 이익의 크기다. 제가 그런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 호재가 크게 만약에 내가 인, 가지고 있거나 내가 투자하려고 하는 곳에 호재가 바로 옆에 크게 생기면은 일자리가 어마어마하게 생긴다든지 교통이 갑자기 지하철이 없던 게 생긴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어마어마한 가치가 어, 생기는 거고요. 반대로 작은 호재, 뭐 이렇게 조그만 뭔가 하나 생긴다. 일자리가 조그맣게 생긴다. 그러면 조금 올라요. 그러니까 호재의 크기가 이게 크기거든요. 그래서 그 호재가 큰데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청파동은 조금 떨어져 있어서 그쪽으로 조금 방향을 바꿔서 잡아보시면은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혹시 이해가 잘 되세요?
아, 네네. 그, 그럼 혹시 이억 정도로 갭 투자할 수 있는 서울역 주변 빌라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서울역이라 그러면은 서계동, 서, 서울역과 가까운 데는 서계동이고요.
예.
예, 그리고 또 그쪽에 어, 만리동도 있고 중림동도 있어요.
예, 예.
예, 그쪽 라인이 다 서울역과 가까워. 그러니까 그 그쪽 라인을 어, 찾아봐야 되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든지 아니면 국제업무지구 인근의 원효로나 효창역 인근, 거기가 두 개의 역이 교차가 되죠.
예.
효창공원역. 예, 그러니까 한번 일단 발품을 팔아보시고요. 가서 한번 보시고 한번 느껴보세요, 스스로. 그래야지 아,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될까 저쪽으로 가야 될까 판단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보시고 어, 한번 가보신 다음에 어, 따로 어, 연락을 한번 주세요. 제가 시간상 자세하게 더 이상 얘기를 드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연락을 주시면 그때 어, 정말 천천히 어, 정말 어떤, 어떤 게 더 투자 가치가 있는지 어떤 지역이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선, 경의중앙선 여러 노선이 많이 다니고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제 앞으로 생겨날 지티엑스 A 노선과 B 노선이 새롭게 생깁니다. 그것뿐만이 아니고 교통 호재 자체가 지티엑스 에이비를 포함해서 어, 신안산선 그리고 신분당선 내용을 보시면 굉장히 어, 그 노선 자체도 굉장히 훌륭한 노선, 선호가, 선호도가 높은 노선이에요. 이 노선을 포함해서 또 수색 광명철도, 그 광명철도까지 총 다섯 개의 역이 더 추가가 되는 거예요. 다섯 개 노선이 추가가 돼서 그만큼 교통 호재가 그냥 큰 게 아니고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서울에서도 또 하나의 교통축에 지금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더욱더 각광을 받고 중심이 될 수 있는 교통 호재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커다란 호재가 있습니다. 어, 제가 항상 방송상에서도 말씀드리는 게 교통 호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일자리다. 그리고 직접 개발이다 말씀을 드리는데 어, 여기에도 일자리가 하나 크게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서울역 북부 역세권이라고 북부 쪽에 어, 이쪽에 코엑스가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강북의 코엑스라고도 불리기는 하는데 어, 이쪽에서도 하나에서 어, 작년에 컨소시엄을 받아서 어, 이제 추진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자, 교통이 한두 개도 아니고 다섯 개가 추가가 되고 그 내용도 자세히 살펴보면은 노선이 굉장히 좋은 곳, 그리고 일자리도 그냥 일반적인 일자리가 아닌 코엑스, 고급 일자리가 새롭게 생겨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그 역에서 오 분 이내 거리에 가깝게 유지가 되고 있고 또 코엑스가 생겨나는 곳에도 가까워요. 자, 그렇다면 이 주변에 전체적으로 가격 상승이 이뤄질 건데 어, 이 아파트가 또 직접적인 영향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수혜가 많은 아파트입니다. 아마 지금 최근에 매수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사이에도 또 가격은 좀 올라왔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쪽 부근에 개발 자체가 이쪽 코엑스를 포함해서 이 부근들, 이 앞쪽의 부근들은 어, 추가적으로 개발 계획은 있습니다. 세부적인 내용이 발표가 된 곳도 있고 안 된 곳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코엑스와 서울역을 기준으로 이 앞쪽 라인들은 새롭게 변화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상당히 괜찮은 아파트예요. 그래서 저는 정리를 하자면 최대한 그 여력이 있는 선 안에서는 계속 보유를 하시면 가격 상승은 예상되니까 어, 마음 놓고 편하게 보유하시는 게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